리허설 큐.
야, 이 개새끼야! 존나 뭐? 네가 뭔데 나보고 나보고 저래! 야, 이 미친놈아! 아이고 죄송합니다. 야, 이 새끼야! 아, 죄송해요. 여기 미친년이 살아가지고요.
오케이. 오케이요. 네.
속이 시원하네.
야, 이 새끼야! 올라와, 이 새끼야! 이게 미쳤나봐! 아, 네가 뭔데 나보고 나보고 저래! 이 미친놈아! 죄송합니다. 왜 미친년이 살아? 제발 상관 놓으라고!
다리 올려라.
미쳤네요. 진상. 주사쟁이.
벌브 좀 죽여요, 벌브 좀.
어떻게 나와요? 동영상이에요?
네. 동영상.
크게 문제 없어요?
아니, 문제 없습니다.
아까 거는 크게 문제 없어요.
아까 처음 나왔어요.
이건 크게 문제 없어요. 어떤 거는 크게 문제 없어요.
다른 용액이 있긴 한데 그거는 조금
연기 괜찮으실까요?
레디. 예. 레디. 액션. 액션.
수석님이 테스트를 직접 신청하신 거예요? 왜요? 수석님, 저 과열인 것 같은데요? 빨리 꺼야 되는 거 아니에요?
괜찮아, 아직.
아니, 아직이라뇨.
시청이 미안해. 이게 누가 무해하다 그랬어? 죽으려고 그러는데? 네? 누가 무해해야 돼?